라프가 성능층이에요? 반엽의 대도 플러스 주박자 방패를 덤빈다고요? 주박자 방패? 주박자가 여기서 또 등장을 하네요. 와, 주박자라니 오랜만이다. 몰라 몰라, 나 막을 거야. 그냥 막어, 그냥 막어. 180도 돌고. 아, 근데 꽤 멀리서 도네요. 아, 그래도 한 손 대시공격 발당 400. 아, 와, 데미지 잘 뜬다. 방패 들자, 방패 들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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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아, 살았다! 아, 주박자는 근데 안 나와요. 박스롤 같은 거는. 캔만. 아, 뭐, 언급되는 게 뭐 어딥니까? 브레스! 막어, 그냥 막어! 안 닿는다. 그래, 그냥 방패 들자, 시아나. 너는 진짜 개못해. 이 주제를 알아야지. 어디 감히 방패를 안 들어. 그래, 시아나 주제를 아니까. 야, 야, 야. 아, 근데 너무 무서워요. 그렇게 하기에는 제가 너무 못해요, 게임을. 아, 180도 돌고. 아, 막았는데. 에이. 발사! 아, 제가 게임을 잘했으면은, 다크소울을 좀 잘했으면 제가 아마 양손을 잡았을 겁니다. 근데 제가 너무 못해서. 이거는 그냥 제가 너무 못해서. 아, 꼬리! 아, 형. 아이씨. <laughs> 승진하네. 어, 무서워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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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이구. 막자, 막자, 막자. 그냥 막아, 시아나. 넌 개못해. 진짜 개못해. 아, 이때는 양손 잡았어도 됐었는데.
아이고, 한 번 더 들어오는데. 와, 큰일 났다. 약이 없다. 아이고. 아, 왼쪽으로 갔어야지, 시아나. 아, 안 돼! 아, 장렬히 전설을! <laughs> 한 번만 더 해보고, 예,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어렵다. 아, 할키기 막는 거는, 아니, 브레스 막는 거는 방패를 써야 되는데, 할키기는, 내가 어떻게 브레스만 피할 수 있으면 좋은데. 가드 브레이크 뜨면은 풀 체력도 한 방이에요. 아이고. 회차 높아지면은 여긴 다시는 못 오겠구만. 딱 3회차까지만 즐겨보는 걸로. 잔불 들고. 잔불은 많아서 다행이다. 그냥 여기 내려와서 써도 되겠다, 이거. 괜히 아깝게 쓰지 말고. 따라가자, 따라가자, 따라가자. 180도 돌지. 왼쪽이 비어시 하나. 그렇지, 잘 피했다. 소울도 챙겨주고. 와! 이건, 아, 개못한다. <laughs> 아우, 너무 못했는데? 그냥 연기의 특대검에다 이거 한번 인챈 해볼까요? 아니, 횡공격이라서 잘 맞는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니, 그리고 이거 그냥 올려 놓읍시다. 그냥 괜히 이거 레버 땡기고 기다리는 게 더 오래 걸리네. 어차피 수십 번 try를 할 텐데. 아, 야, 야, 아, 팀 부르고 싶다. 친구 부르고 싶다. 오. 그래, 일단은 수도녀 프리데도 이제 한번 잡아봤으니까 혼자 잡아보는 걸로 가능하면은. 막트, 막트! 이번에 지면 다음번에. 180도! 아, 아니, 로스릭이 훨씬 많이 단다. 아, 결론 로스릭을 써야 된다. 뭐야, 로스릭보다 훨씬 안 나잖아. 우와! 와, 진짜 공격 타이밍 좀 줬으면 좋겠다. 레이저! 안 쏘네. 우와! 레이저! 고기 돌리기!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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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아, 이거 이거 이거. 브레스 브레스? 아야야야. 아, 로곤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와. 왜 안 맞니, 왜? 왼쪽! 와, 너무 멀리 날아간다. 브레스! 이거 레이저 쏘는 건가? 아니네.
몰라, 몰라, 몰라. 방패 들어. 아이고! 통신 꺼졌는데. 아, 그냥 막을걸. 아, 찐막, 찐막. <laughs> 아, 딱 한 판만 더, 딱 한 판만. 딱 한 판만 더 하고. 예, 진짜, 진짜 막판. 아, 이거 봐. 아니, 브레스만 피하면 되는데 브레스를 못 피하겠네. 브레스 어떻게 피하지? 아, 브레스만. 아, 예, 예. 됐다. 와, 진짜 브레스만 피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를 화염 속성 갑옷을 싹 다 입고 갈까? 아유, 약포 이거 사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약포가 아까 사두긴 했는데 좀 많이 썼죠, 제가? 아우, 얄미워. 와, 벌써부터 한 대. 한 대만 때리게 해줘요! 아, 뭐야! <laughs> 구르기 다 캐치당했어. 아니, 무슨 격겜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구르기 캐치를 갖다가 저렇게 칼같이 하시나? 다시 한번. 아, 뭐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으니까, 예, 이건 좀 억울하죠? 그냥 끄면은? 뭐라도 하고 <laughs> 죽어야지, 이거는. 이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다시, 이거. 아, 처음에 할 때는 머리도 많이 때리고 좋았는데. 아, 야, 황금송지 비싼 거야, 친구야. 좀만 봐주면서 해라. 살살해, 살살. 두 번 구르고, 바르고. 지가 오겠지? 브레스나? 브레스. 와, 진짜 미친놈 아니야, 이거. 브레스! 아, 뭐야! 아, 나 먹는 거 아닌데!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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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와, 이거 씨. 3회차 왔으면 그냥 죽는 거잖아? 아, 이거 브레스 못 피했는데? 아, 나 왜 저 브레스를 못 피하지? 돌진이었네. 와, 너는 패턴을 봐도 봐도 모르겠다, 야. 야, 너는 패턴을 봐도 모르겠어, 나는. 친구야. 제발 한 대만 때리게 해줘요! 그렇지. 바보야. 저걸 왜 못 피해. 왼쪽, 왼쪽, 왼쪽! 아이고. 피 한 번만. 아이, 마시면 그 바로 맞고 그냥. 아, 왜 굴렀지? Breath, breath, breath! 아, 나 왜 이거 못 피하지? 아, 나 왜 일로 가? 왜? 제발 좀 맞아줘. 지금 한 대 맞으면 죽는다. 아, 피 반 먹고 갔어.
브레스 제발 좀 피해봐 시아나. 아, 이걸 왜 맞아? 아, 뭐야? 뭐야 이거 활광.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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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왼쪽. 아이, 봐도 못 피하네. 아이, 꺼졌다 송진. 아, 한 번 더 날아오는 거 알고 있었는데 왜 맞았지? 이거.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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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뭐야, 왜 맞은 거야? 발미 프레스. 아, 알 수 없다. 이거 망했다 이건. 아. 와, 제 2페이지 어떻게 잡냐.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엘릴라 베르데님 감사합니다. 또 도움도 많이 주시고. 와, 미디르 저 어떡하지? 다음 방송 때 미디르 꼭 잡겠습니다.